2학년 3반 와하하반 군 구미코 글, 김유대 그림. 달가당 달가당 장난꾸러기 아침 바람이 창문을 두드렸어요. 매, 매, 악! 매 선생님의 집에서 갑자기 창문이 날아갈 정도로 큰 비명소리가 울렸어요. 뭐야? 내 볼이 왜 이러지? 매 선생님은 빵빵하게 부은 두 볼을 손으로 꽉 눌러보았어요. 욕실 거울을 싹싹 문지르고 다시 들여다보아도 빵빵한 볼은 여전히 그대로였어요. 어쩌면 좋아. 어젯밤에 과자를 너무 많이 먹었나 봐. 따르릉 따르릉. 이른 아침 교무실에 전화벨이 울렸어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덩덕궁 초등학교입니다. 어음 교감 선생님이 전화를 받자 수화기 너머에서 개미같이 작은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 안녕하세요. 메이입니다. 무슨 일이세요, 메이 선생님? 귀신 같은 목소리로. 죄송합니다. 갑자기 살이 찐 것 같아서요. 오늘 학교를 좀 쉴 수 있을까요? 뭐라고요? 어음 교감 선생님의 눈에서 번갯불이 빠지직 번쩍였어요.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살이 쪘다고 학교를 쉬다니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말이에요. 어서 빨리 학교로 오세요. 하지만 볼이 너무 빵빵해요. 머리도 아프고 열도 있고. 그러자 옆에서 신문을 읽던 드르렁 교장 선생님이 물었어요. 누구 볼이 빵빵하고 머리가 아프고 열이 난답니까? 네, 선생님이요. 그러자 드르렁 교장 선생님은 수화기에 대고 소리쳤어요. 그건 살이 찐 게 아닙니다. 볼거리예요. 빨리 병원으로 가세요. 학교에 절대 오면 안 됩니다. 학생들한테 옮기면 큰일이에요. 병원에 다녀온 매 선생님이 다시 전화해서는 볼거리가 맞는다고 했어요. 그렇죠. 그것 보라는 듯이 드르렁 교장 선생님이 으스댔어요. 그러자 어음 교감 선생님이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그렇죠로 끝날 게 아니에요. 매 선생님이 일주일이나 학교에 못 나온다고요. 이거 큰일 아닙니까? 그러면서 2학년 1반 오엄격 선생님과 2학년 2반 고씩씩 선생님을 바라봤어요. 고씩씩 선생님은 88, 89 이렇게 열심히 숫자를 세며 팔굽혀펴기에 푹 빠져 있었어요. 그러자 오엄격 선생님이 가슴을 쭉 펴면서 나섰어요. 걱정 마세요. 안 그래도 3반의 수학 진도가 늦어서 계속 신경 쓰였는데 이번이 좋은 기회입니다. 매 선생님이 오실 때까지 제가 3반의 수학 진도를 확실히 맞추어 놓겠습니다.
역시 오엄격 선생님은 훌륭하십니다. 호호, 뭐 그 정도 가지고 그러세요. 이 오엄격에게는 땅 짚고 헤엄치기죠. 오엄격 선생님은 고씩씩 선생님과 함께 3반 교실로 향했어요. 선생님이 안 계셔서 그런지 교실이 왁자지껄했어요. 곰찬이의 아침 뉴스. 곰찬이 앵커입니다. 앵커가 아니라 주번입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쉬는 시간에 모두 밖에 나가서 놀면 좋겠습니다. 그네를 타는 게 좋겠네요. 네, 그런데 말입니다. 그네를 타다가 팬티가 벗겨지지 않을까요? 안 벗겨져요. 그렇게 걱정된다면 미끄럼틀을 탑시다. 좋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미끄럼틀을 타다가 팬티가 벗겨지지 않을까요? 안 벗겨진다니까요. 그럼 철봉 매달리기를 합시다. 네, 좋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철봉을 거꾸로 매달리다가 팬티가 벗겨지진 않을까요? 안 벗겨진다고요. 도대체 무슨 팬티를 입는 거야? 2학년 3반 아이들 모두 웃음이 터졌어요. 그런데 복도에서 더 큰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고씩씩 선생님이다. 무슨 일이세요, 선생님? 모두들 좋은 아침. 고씩씩 선생님과 아이들이 다정하게 인사를 나누었어요. 그때 갑자기 고씩씩 선생님을 슬쩍 밀며 오엄격 선생님이 교실로 꼿꼿하게 걸어 들어왔어요. 조용! 누가 아침부터 시끄럽게 웃어대지요? 오엄격 선생님이 소리치자 아이들은 모두 시무룩해졌어요. 네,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마음껏 웃고 하루를 시작하자고요. 동굴 마을의 쌍둥이 여울이와 여운이가 일어서서 말했어요. 그러자 3반 아이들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웃으면 복이 온다. 방실방실 웃으며 찰칵. 오엄격 선생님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칠판 위에 붙은 급훈에도 웃으면 복이 온다 라고 크게 쓰여 있었어요. 와하하와 와하하와 와하하. 오엄격 선생님은 안경을 손으로 추켜 올리며 어흠 하고 헛기침을 했어요. 그리고는 종이에 무언가를 적었어요. 3반답게 재미있는 급훈입니다. 하지만 매 선생님의 볼거리에 걸려서 쉬는 동안에는. 그러자 아이들이 깜짝 놀라 되물었어요. 우리 선생님이 볼거리라고요? 볼거리가 뭐예요? 아프다니 우리 선생님이 정말 가여워. 웅성웅성 아이들이 저마다 한마디씩 하는 사이 오엄격 선생님은 뭔가를 열심히 쓴 종이를 높이 들었어요. 자, 이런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공부합시다. 지혜는 아무리 많아도 짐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펜은 검보다 강하다. 아이들은 서로를 멍하니 바라보기만 했어요. 오엄격 선생님의 급훈의 뜻을 설명했어요. 첫 번째는 공부를 많이 해서 지혜를 많이 쌓을수록 좋다는 의미예요. 알겠습니까? 두 번째는 내가 아주 좋아하는 말입니다. 올바른 마음과 강한 의지는 어떤 폭력도 이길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오엄격 선생님은 고씩씩 선생님에게 매 선생님의 급은 위에 자기가 쓴 급은 종이를 붙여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오엄격 선생님은 어느새 마술사처럼 수학 시험지를 잔뜩 꺼냈어요. 자, 그러면 곧바로 수학 쪽지 시험을 보겠습니다. 헉! 아이들은 난리가 났어요. 하지만 오엄격 선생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시험지를 착착 나누어 주었어요. 오늘부터 1반과 똑같이 3반도 아침마다 수학 시험을 볼 거예요. 100점 만점에 50점 이상을 받지 못한 친구는 볼에 창피한 회오리 무늬를 그려줄 겁니다. 어이쿠, 그건 좀. 고씩슨 선생님이 더 이야기하려고 하자 오엄격 선생님은 딱 잘라 말했어요. 고씩씩 선생님도 드릴까요? 2반 건까지 시험지는 충분합니다. 아, 아니요. 2반은 아침마다 체조를 하는걸요. 자, 그럼 얘들아 체육 시간에 만나자. 고씩씩 선생님은 후다닥 교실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곧바로 시험이 시작되었어요. 채 1분도 되지 않아 곰찬이가 오엄격 선생님의 말투를 흉내내며 말했어요. 어머, 선생님, 이 문제는 이상합니다. 오엄격 선생님은 눈빛을 찌릿하며 안경을 끌어올렸어요. 어머, 뭐라고요? 그러자 교실에는 웃음 대폭발이 일어났어요. 오엄격 선생님은 깜짝 놀랐어요. 3반 아이들은 모두 오엄격 선생님에게 박수를 쳐주었어요. 오엄격 선생님의 개그는 정말 재미있어요. 최고예요. 진짜 재밌어요. 뭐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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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갑자기 곰찬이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이거 보세요, 선생님. 고구마 하나에 100원입니다. 20개를 산다면 얼마를 내야 할까요? 이 문제에는 답을 쓸 자리가 틀렸어요. 답은 20, 100원인데 답 쓸 자리는 2원으로 밑줄이 하나뿐이잖아요. 틀린 건 곰찬이 너잖아. 누가 수를 그렇게 엉망으로 읽어. 달빛 마을에 사는 제로미가 말했어요. 그러자 오엄격 선생님은 곰찬이의 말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충격을 받은 오엄격 선생님은 뒷목을 잡고 비틀거렸어요. 교실에는 웃음이 또 폭발했어요. 오엄격 선생님의 몸개그는 최고예요. 오엄격 선생님 정말 재미있어요. 웃음이 터진 아이들에게 둘러싸인 오엄격 선생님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좋을지 알 수가 없었어요. 오엄격 선생님은 한참을 지나서야 겨우 말했어요. 자, 조용히. 1반은 벌써 만 단위까지 배웠는데 3반 곰찬이가 아직 1000단위도 모르니 어쩔 수 없습니다. 선생님이 잠시 설명을 해줄 테니까 잘 들으세요. 1이 10개면 10입니다. 10이 10개면 100입니다. 그럼 이 문제처럼 100이 10개면 뭐라고 할까요?
저는 알아요. 900원이요. 왜 900원인가요? 우리 엄마는 물건값을 꼭 깎아요. 그러니까 100원 정도는 깎아야죠. 1+1이면 더 좋다고 하셨어요. 키키키키키. 도토리 마을에 토라미가 대답했어요. 3반 교실에는 또다시 웃음이 빵 터졌어요. 그러자 오엄격 선생님 화도 빵 터지고 말았죠. 장난하지 말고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오엄격 선생님이 옆구리가 간질거렸어요. 풋 하고 웃음이 터질 것만 같아서 엄지와 검지로 긴 입을 꾹 집었죠. 수학 교과서 25쪽까지 문제 풀기! 오엄격 선생님은 칠판에 겨우 글씨를 쓰고 도망치듯이 2학년 3반 교실을 빠져나왔어요. 쉬는 시간이었어요. 어은 교관 선생님이 오엄격 선생님에게 다가왔어요. 3반은 어떤가요? 아, 뭐랄까, 이것도 그렇고 저것도 그렇고 역시 대책이 없다는 말씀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땅 짚고 헤엄치기입니다. 오엄격 선생님이 대답하고 있는 사이 3반 주번인 곰찬이가 방실방실 웃으며 교무실로 들어왔어요. 곰찬이는 오엄격 선생님에게 3반 아이들의 수학 공책을 건네주었어요. 모두 다 풀었습니까? 네, 땅 짚고 헤엄치기입니다. 흉내를 내는 건 좋지 않습니다. 오엄격 선생님이 곰찬이의 공책을 펼쳐보고는 한숨을 길게 쉬었어요. 공책에는 제대로 푼 문제가 별로 없었거든요. 이러면 내일 아침 쪽지 시험을 치고 볼에 회오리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네, 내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쉬운 것도 모르면 앞으로 점점 더 수학이 어려워집니다. 괜찮아요. 제로미가 가르쳐 줄 거예요. 제로미가 없을 때는요? 그래도 문제 없어요. 저를 가르쳐 줄 친구들이 엄청 많으니까요. 맨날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는 것은 창피한 일입니다. 왜요? 저는 창피하지 않은데요. 오히려 친구들이 가르쳐주면 저는 기뻐요. 오엄격 선생님은 한숨을 쉬면서 고개를 떨구었어요. 그러면서 서랍에서 반짓고리를 꺼냈어요. 앉아보세요. 팬티 고무줄을 고쳐주겠습니다. 팬티 고무줄이요? 자꾸 벗겨지는 게 아니었나요? 그때 고식스 선생님의 큰 목소리가 복도에 쩌렁쩌렁 울렸어요. 요 녀석! 오늘 아침 네 팬티 개그 재미있었다. 진짜요? 이야, 성공이다! 곰찬이가 눈을 반짝이며 외치자 고식식 선생님도 근육질 가슴을 팡팡 쳤어요. 그게 개그였다고? 오엄격 선생님은 중얼거리며 서랍을 쾅 닫아버렸어요. 이번에는 이 수학 시험지를 푸세요. 오엄격 선생님이 휙 꺼내주는 시험지를 들고 곰찬이는 교무실을 나갔어요. 다음날 곰찬이는 수학 쪽지 시험에서 또 빵점을 맞았어요. 곰찬이뿐만 아니라 3반 아이들 대부분이 볼에 회오리 무늬를 그려야 했어요. 하지만 아이들은 웃고 떠들며 신이 났어요.
네 얼굴 되게 이상해. 히히, 나는 귀엽기만 한걸. 나도 나도. 나는 일주일 동안 세수도 안 할 거야. 맴매산의 새쌍둥이 한호, 두호, 세호가 들떠서 말했어요. 일반 아이들이라면 풀이 죽어서 다음번에는 꼭 잘 볼 거야 하고 다짐했을 텐데 3반 아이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오엄격 선생님은 도무지 어떻게 된 일인지 알 수가 없어 머리가 빙글빙글 돌았어요. 매 선생님은 도대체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쳤지? 그렇지, 매 선생님을 찾아가 봐야겠어. 퇴근 준비를 하던 오엄격 선생님이 혼자 중얼거렸어요. 햇빛마을 3단지가 여기쯤인데. 두리번 두리번 주변을 둘러보던 오엄격 선생님은 그 자리에 딱 멈춰섰어요. 들판에서 누군가 외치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매 선생님! 어디선가 들어본 아이들의 목소리였어요. 3반 아이들이 모두 모여 들판 너머 집을 향해 소리치고 있었어요. 매 선생님 언제 다 나으세요? 내일이요? 아주 작은 소리로만 이야기하던 뾰족마을의 뾰나가 큰 목소리로 외쳤어요. 그러자 창문이 삐걱하고 열렸어요. 곧 신문을 동그랗게 말아 만든 엄청 큰 확성기가 창문 밖으로 삐죽 나왔어요. 모두들 걱정해 주어서 고마워요. 하지만 내일도 좀 힘들 것 같아요. 열에 들떠서 갈라진 매 선생님의 목소리를 아이들은 모두 귀 기울여 들었어요. 빨리 낫도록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은 신나게 놀고 공부하면서 선생님을 기다려줄래요? 재미있게 노는 건 걱정 마세요. 그런데 공부는 우리가 열심히 공부해서 그래서 100점을 맞으면 매 선생님이 금방 나으세요? 꿀꿀 농장의 새쌍둥이 원식이, 두식이, 삼식이가 차례대로 물었어요. 응, 꼭 금방 나을 거예요. 공부를 안 하면요. 찰랑찰랑 호수마을의 왕눈이가 폴짝 뛰면서 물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매 선생님의 목소리가 작아졌어요. 기침도 콩콩 하면서 아주 괴로워했어요. 선생님 볼이 점점 더 부풀어 올라서 터질지도 몰라요. 그러면. 아이들은 그러면이라는 마지막 말은 듣지도 않고 앞다투어 이야기했어요. 할게요, 할게요, 공부할게요. 저마다 매 선생님과 약속했어요. 그때 곰찬이가 몸을 앞으로 쑥 내밀었어요. 선생님 제 얼굴 보이세요? 어머, 볼에 뭘 그렸네요. 나무 뒤에서 숨어서 지켜보던 오엄격 선생님은 곰찬이가 매 선생님에게 고자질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곰찬이가 이렇게 말했어요. 이거요, 오엄격 선생님이 그려준 회오리 주문이에요. 수학 문제를 잘 풀라고요. 오엄격 선생님은 순간 숨이 딱 멈추는 것 같았어요. 주문이라고? 토람이도 말했어요. 선생님이 참 잘했어요. 도장 찍기 전에 빨간 색연필로 동그라미를 그려주시잖아요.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건 참 잘했어요를 만드는 주문일 거예요. 맞아, 맞아.
참 잘했어요 아래에 있는 동그라미를 그리려고 하는 거야. 여기저기서 아이들이 한마디씩 하자 매 선생님이 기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그러네요. 토람이 말대로 참 잘했어요를 만드는 주문이네요. 오엄격 선생님 진짜 멋지시다. 오엄격 선생님은 매 선생님과 아이들이 하는 이야기를 모두 들었어요. 오엄격 선생님은 벌어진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일반 아이들에게는 창피한 벌이 3반 아이들에게는 참 잘했어요가 되는 주문으로 변했기 때문이에요. 똑같은 회오리 무늬가 이렇게 달라지는 것을 보고 오엄격 선생님은 고개를 푹 숙였어요. 벌을 주는 것과 응원하는 것 중 어느 것이 더 즐거울까? 오엄격 선생님은 잠시 생각했어요. 하늘에라도 묻고 싶은 마음이었어요. 참 잘했어요가 되는 주문을 받은 사람은 바로 나입니다. 3반 친구들아, 매 선생님 고맙습니다. 오엄격 선생님은 작게 중얼거리며 아이들이 보지 못하게 살짝 뒤돌아갔어요. 매 선생님은 학교에 못 나온 지 딱 일주일이 지났어요. 아직 3반 아이들 모두 수학시험에서 100점을 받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제로미는 물론 여울이와 여운이, 뾰나 그리고 왕눈이까지 점점 100점 맞는 아이들이 늘어났어요. 오엄격 선생님, 점수 좀 덤으로 더 주세요. 1+1도 있잖아요. 덤 점수를 주시면 제 보물을 드릴게요. 90점을 맞은 토라미는 옷소매에서 매미가 벗어놓은 허물을 꺼냈어요. 시험 점수에는 덤이 없습니다. 오엄격 선생님은 언제나처럼 엄격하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안경 너머 동그란 눈은 살며시 웃고 있었어요. 일주일 전과 다르게 말이에요. 곰찬이는 아깝게도 40점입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세요. 50점을 받지 못한 곰찬이는 여전히 볼에 회오리 무늬를 그려야 했어요. 하지만 곰찬이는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도 40점이나 맞았잖아요. 맞아 맞아, 처음에는 빵점이었는데 대단해. 여울이가 말하자 여운이도 일어서서 말했어요. 오엄격 선생님, 어제 곰찬이가요 1학년한테 수학을 가르쳐 주었어요. 오, 정말입니까? 곰찬이는 부끄러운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요, 친구들이 나한테 이것저것 가르쳐주는 게 좋았는데요. 이제는 제가 남들을 가르쳐주는 것도 재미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선생님. 그렇지, 그렇지, 그렇습니다. 곰찬이는 정말 멋있습니다. 그나저나 무슨 수학 문제를 가르쳐 주었나요? 곰찬이는 콧구멍을 부풀거리며 가슴을 쭉 펴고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 컵 떡볶이랑 꼬마 김밥을 먹었으니까 2 50원이다. 아니지. 50원 더하기 50원이니까 2 50원이 아니라 100원이야, 100원. 그때 복도에서 쿡 하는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누구지? 오엄격 선생님과 아이들 모두 창문으로 달려가 복도를 내다보았어요. 매 선생님! 아이들은 모두 복도로 뛰어나가 매 선생님을 데리고 교실로 들어왔어요.
이제 아픈 건 싹 다 나으셨어요? 그럼요. 의사 선생님이 이제 괜찮다고 하셨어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 얼굴만 잠깐 보고 가려고 왔죠. 매 선생님의 눈에서 눈물이 방울방울 떨어졌어요. 곰찬이 정말 대단해요. 여러분도 모두 열심히 공부했어요. 오은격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일주일 만에 이렇게 모두를 달라지다니. 매 선생님은 오은격 선생님에게 인사하며 말했어요. 모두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단지 매 선생님을 보고 싶어서 열심히 놀면서 공부했을 뿐입니다. 그러면서 오은경 선생님은 의자에 올라가 까치발을 하고서는 자기가 썼던 그 푼을 떼려고 했어요. 아, 안 돼요. 떼지 마세요. 아이들이 소리를 질렀어요. 그 푼 정말 멋지단 말이에요. 그러자 오엄격 선생님이 활짝 웃으며 뒤를 돌아보았어요. 그렇습니까? 매 선생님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뭐 그렇다면. 오엄격 선생님은 두 장의 그 푼을 나란히 붙이고는 의자에서 내려와 그 푼들을 바라보았어요. 웃으면 복이 와요. 정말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너무 웃어서 또 볼거리가 걸리면 안 됩니다. 아시죠, 매 선생님? 끝.